음. 아, 긁는 건 따로 없나요? 어,
아, 지금 이십억짜리밖에 남아있는 게 없네요.
아, 아, 저게 긁는 거구나. 따로, 따로, 다른 거구나. 에이, 그러면 로또만 할까?
긁어봐.
이십억을?
어.
이십억?
어. 하나, 둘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사면 되는 거 아니야? 만 원?
어. 그러자.
세트인데? 이렇게 했는데? 여섯 개. 여섯 개.
그 세트야?
어.
어, 그런 것도 있어.
여섯.
신기하네.
십억도 안 되고.
이만 원.
이만 원.
싫어.
안 됐다.
두구두구. 에이.
사천 원. 에이.
에이.
이천 원. 이천 원 두 개.
이천 원 인생.
더워.
됐어.
삼천 원, 사천 원이네요. 못 들어요.
응. 그리고 로또 자동 자기 할 거야?
예.
안 해.
오천 원만 해주세요.
한 장이요?
네. 제발.
제발 제발 진짜 제발.
제발 제발.
제발 제발 제발.
제발 제발. 뭐라도 돼요.
여기 와서 오천 원 냈잖아.
예.
자기만 오천 원 냈잖아.
그래, 나만 오천 원 됐으니까. 이번에도 또 나만?
근데 이번에 나만 사천.
그러네. 자기만 사천 원 됐으니까. 에이씨. 됐어. 뭐라도 되라, 제발. 플리즈. 오늘 실업급여 수급인정 신청하는 교육이 있어서 이제 오늘 갑니다. 예, 가볼게요. 오, 이것저것 많이 적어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 해경, 해당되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우선 이렇게만 작성했어요. 가볼게요. 더워서 무섭다. 버스 타러 가는데 분명히 바람은 부는데 시원하지가 않아. 에어컨이 고장나니까 더 미칠 것 같은. 집에는 못 있겠다는. 아,
같은 위치에 다시 대주세요. 한 장의 승차권을 사용하세요. 환승입니다.
날이 아니라 근로한 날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선생님들께서 어제 하루 아르바이트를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 신청서 작성하실 때 어제 하루 일하신 거 신고하시면은 이번에 일 차 실업급여 지급될 때 하시는 게 아니라 해당 회차가 전부 부지급 되십니다. 그러니까 근로하신 거 있으시면 반드시 신고해
매우 중요합니다. 앞으로 실업급여는 그냥 알아서 저절로 나가는 게 아니고 정해진 실업인정일마다 구직활동을 보내주셔야 지급됩니다. 아무 날이 아니고 그 날짜표에 적힌 실업인정일을 잘 지키셔야 실업급여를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이 회차를 같이 볼게요. 구직활동 기간이라고 있죠? 그 일수가 이십팔 일입니다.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서는 구직활동 기간이라고 적혀있는 이십
아, 너무 더워. 짜증나, 너무 더워서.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지금 감당이 안 되고 있는데. 아, 너무 더워.
어, 매일 구인구직만 쳐다보고 있을 수는 없어서 우선 어, 다른 걸 조금 배워보려고 합니다. 일을 해야 일이 발생하니까 다른 자격증도 좀 해보려고요. 근데 나라에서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을 하면 무료로 강의도 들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걸 한번 신청해볼까 합니다. 실업자. 재직자일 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우선은 해보고 진행하려고요. 이런 걸 해도 이런 자격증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뭐든 해보긴 해봐야 될 텐데.
즐거우십니까?
네.